드라마 느낌 시작합니다. 프랑스에 사는 엄마 친구 딸인 우희진이 대학 서머스쿨로 같이 지내게 됐다는 엄마. 삼형제는 우희진과의 만남에 설레인다. 영화 유콜링 러브, 소피 마르소에 빠진 손지창. 공항에 우희진을 만나러 갔지만 도착이 늦자 바쁜 일로 먼저 간 엄마. 손지창은 혼자 기다리다 기억이 희미한 우희진과 공중전화 박스에서 엇갈린다. 택시에서 내리자 우연인지 김민종이 지나가고 그에게 주소를 묻자 직접 안내해주는 김민종. 집에 도착하고 직접 문을 열어주며 들어오라 하자 당황하는 우희진. 집에 오기 전 우연처럼 삼형제를 다 만난 우희진. 앞으로 우희진과의 출생의 비밀과 삼형제 간에 벌어질 우희진과 러브스토리 3파전이 흥미진진하다.